인형 때문에 아우 힘들어. 엄마 좀 쉬자.
할머니다.
이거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빨래도 못 잡게 하고 어떡하라고, 이거 어떡하라고. 이렇게 악착을 부려 어떡하라고.
No.
힘들어. 안 돼. 팔 아파 죽겠어. 하루 종일 그냥. 상모 돌리듯이 돌리더니 갑자기 그냥 두 발로 딱 잡더니 막 걸어 다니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서 그다음부터는 효자손을 계속 줘봤죠. 그랬더니 너무 잘 걷더라고요. 가지고 있는 게 열 개가 넘거든요. 근데 그 단어를 다 알아듣고 가지고 오라면은 거기에 맞춰서 딱딱 가지고 와요. 또 또 치킨 가지고 와. 아유 착해. 치킨 어딨지? 밧줄이 어디 있을까? 삑삑이 하자, 삑삑이.
어림도 없다. 뿅.
자, 돼지. 가서 초록색 돼지 가져가. 돼지, 초록색 돼지.
노란색 한번 가볼까요?
네.
노란색?
자, 또또야 가서 노란색 가져가. 노란색. 자신 있어! 띵이 아빠 갖다 줘.
엄마 갖다 줘, 엄마.
아빠 갖다 줘.
엄마 갖다 줘, 엄마.
아빠 갖다 줘.
엄마 갖다 줘, 엄마.
뭐야 이건?
재주는 너무 많은데 너무 힘들게 노르니까.
음.
그리고 잠깐 쉬는 게 이렇게 인형 물고 한 일 분 정도? 일 분도 안 될 거예요. 이렇게 놀다가 다시 또.
지금 이렇게?
예. 이게 쉴 때도 인형을 너무 많이 뛰어놀아서 관절 이상이 없을까 그게 걱정이에요.
멀쩡해요. 아주 건강합니다. 허벅지가 말벅지예요.
참 재미나게 혼자 잘 노네요. <laughs> 정말 천부적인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어떤 것에 필이 꽂혔을 때 주체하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점을 갖기 때문에 행동 개선이 필요합니다.
화이팅!